한역 대장경 기준 법구경 제이십육 품 아승품 헤아릴 수 없음의 품을 낭송하겠습니다. 제이십육 품 아승품은 끝없이 반복되는 생사윤회의 무상함을 일깨우며 탐욕과 집착 속에 사는 인생의 허망함을 강조합니다. 수행자는 이러한 끝없는 삶의 굴레를 알아차리고 해탈을 구해야 함을 설합니다. 총 십오 개송입니다. 사람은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다. 이 생사는 헤아릴 수 없이 이어진다. 수없는 생을 살아오며 눈물은 강보다 많았고 흘린 피는 바다보다 많았다. 윤회는 끝이 없고 생사의 길은 끝없이 이어진다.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그 길을 벗어난다. 사람은 재물을 모으고 가족을 모으고 권세를 모으지만 죽음이 오면 모두 흩어진다. 탐욕은 끝이 없고 집착은 헤아릴 수 없다. 그러나 탐욕을 버린 이는 마침내 평안을 얻는다. 사람은 끝없는 욕망을 좇고 끝없는 생사를 거듭한다. 그러나 만족을 아는 이는 윤회를 벗어난다. 사람은 무명 속에서 떠돈다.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무명을 끊고 법 속에 산다. 수없는 생을 헤매며 사람은 괴로움을 거듭한다. 그러나 법을 아는 이는 괴로움에서 벗어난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생사는 끝이 없으나 그 원인을 알면 생사도 멈춘다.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은 끝없는 생사의 뿌리다. 그 뿌리를 뽑는 이는 윤회를 벗어난다. 생사는 불길과 같아 사람을 태운다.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그 불을 끈다. 생사는 강물과 같아 사람을 휩쓴다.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그 강을 건넌다. 생사는 숲과 같아 길을 잃게 한다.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그 숲을 벗어난다. 생사는 어둠과 같아 사람을 가둔다. 그러나 지혜로운 이는 등불을 켜고 길을 찾는다. 생사는 끝이 없다. 그러나 법은 길을 연다. 법을 따르는 이는 마침내 해탈에 이른다.